깊고 푸른 하늘 아래 먼 길을 떠나는 순례자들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그들의 입에서는 노래가 흘러나왔으니 바로 가톨릭 성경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를 아우르는 순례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의 성전을 향해 나아가던 여정 속에서 불렀던 찬미가이자 기도의 기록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중에서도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 편까지 순례자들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던 믿음과 희망, 그리고 간절한 염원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이 시편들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삶의 고난과 기쁨 속에서 하느님을 향한 굳건한 신뢰를 보여주는 영혼의 거울입니다. 각 시편이 담고 있는 심오한 의미와 그 속에 녹아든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애환, 그리고 변치 않는 하느님의 사랑을 깊이 있게 탐구하며 현대 우리의 삶에 어떤 영적인 울림을 주는지 함께 성찰해 볼 것입니다. 먼저 시편 백이십 편을 펼치면 곤경에 처한 시인의 절규가 들려옵니다. 마치 날카로운 칼날처럼 시인의 마음을 꿰뚫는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평화를 갈망하지만 오히려 싸움을 좋아하는 이들 때문에 고통받는 시인의 마음이 절절하게 느껴집니다. 메섹과 케다르의 장막에 사는 것과 같은 답답함, 즉 이방인들 사이에서 평화롭지 못한 환경에 처한 시인은 자신의 영혼이 깊은 고통에 시달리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메섹은 흑해 남동쪽의 야만적인 민족을, 케다르는 아라비아 사막의 유목민족을 상징하는데 이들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적대적이고 끊임없이 갈등을 유발하는 존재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 시인은 고독하고 소외된 존재로서 오직 주님께 모든 것을 아뢰며 구원을 부르짖습니다. 이 시편은 우리가 살면서 마주하는 부당함과 불의, 거짓 앞에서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 또한 하느님께 온전히 의지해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세상의 온갖 유혹과 거짓말 속에서도 진실과 평화를 추구하려는 시인의 간절한 기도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때때로 진실이 왜곡되고 거짓이 횡행하는 세상에서 고통받습니다. 그럴 때마다 시편 백이십 편의 시인처럼 하느님께 우리의 억울함을 아뢰고 진정한 평화를 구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시편 백이십일 편은 순례길에서 하느님의 보호를 간구하는 아름다운 노래이자 모든 시대를 초월하여 불안과 두려움 속에 있는 이들에게 위로를 주는 메시지입니다. 내가 눈을 들어 산들을 보네. 나의 도움 어디에서 오리요? 라는 구절로 시작하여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에 놓인 위험한 산길을 보며 느끼는 불안감을 생생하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곧이어 나의 도움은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님에게서 오네라고 고백하며 전능하신 창조주 하느님께 대한 확고한 믿음을 드러냅니다. 이 시편은 순례의 여정에서 겪을 수 있는 수많은 위험과 두려움 속에서도 하느님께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당신의 백성을 한결같이 지켜주신다는 확고한 믿음을 노래합니다. 우리의 발이 헛디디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낮의 해나 밤의 달이 우리를 해치지 않도록 보살펴 주시는 분, 그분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수호자이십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불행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보살펴 주시며 우리가 나고 드는 것을 지금부터 영원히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 시편은 하느님의 전능하신 보호하심을 강조하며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확신을 심어줍니다. 삶의 여정에서 마주하는 불안과 역경 속에서 이 시편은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굳건한 반석이자 변함없는 희망이 됩니다. 하느님의 눈은 항상 우리를 향하고 있으며 그분의 손은 언제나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에 이르면 순례자들의 발걸음은 예루살렘을 향한 기쁨으로 가득 차오릅니다. 나는 주님의 집으로 가자 할 때 그들이 나에게 한 말, 기뻤네라는 고백에서 성전으로 향하는 설렘과 기쁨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예루살렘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하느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곳이며 모든 지파가 주님의 이름으로 순례를 오는 곳이었습니다. 이 시편은 예루살렘을 향한 간절한 그리움과 그곳에서 하느님을 경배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깊은 감사를 표현합니다. 예루살렘의 평화를 빌며 그 성 안에서 하느님을 경배하고 평화를 누리기를 염원하는 마음은 개인의 기쁨을 넘어선 공동체의 일치와 번영을 향한 간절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예루살렘아, 너에게 평화가 있기를, 너의 궁궐 안에 안정이 있기를 이라는 기도는 이스라엘 전체의 안녕과 번영을 바라는 순례자들의 마음을 대변합니다. 이 시편은 우리가 하느님의 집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순간이 기쁨과 감사로 충만해야 함을 가르쳐줍니다. 또한 공동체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것의 중요성과 그 안에서 오는 평화와 축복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은 개인적인 것이기도 하지만 공동체 안에서 함께 경험하고 성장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루살렘을 향한 순례자들의 기쁨처럼 우리도 주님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함께 나아가는 기쁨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은 오만하고 거만한 자들에게 멸시받는 고통 속에서 하느님께 자비를 구하는 겸손한 탄원입니다.
이 시편은 낮은 자세로 하느님의 도움을 간절히 바라는 시인의 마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저의 눈은 종이 주인의 손을 바라보듯, 하녀가 안주인의 손을 바라보듯 저희 하느님이신 주님을 바라보고 있사옵니다. 당신께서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실 때까지라는 구절은 세상의 냉대와 모욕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믿음으로 오직 하느님의 자비만을 간절히 기다리는 시인의 겸손한 태도를 극명하게 드러냅니다. 교만한 자들의 비웃음과 거만한 자들의 조롱에 시인은 영혼 깊이 상처받고 지쳐 있습니다. 이러한 고통 속에서 시인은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음을 깨닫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자비로운 손길만을 갈망합니다. 이 시편은 우리가 살면서 겪는 부당한 대우와 멸시 앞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에 대한 영적인 지침을 제공합니다. 인간적인 분노나 복수심에 사로잡히기보다는 겸손하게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의 자비로운 개입을 기다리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태도임을 보여줍니다. 하느님의 자비는 모든 인간적인 불완전함을 초월하며 그분의 용서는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빛을 선사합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은 하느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우리가 어찌 되었을까를 되묻는 감사의 노래이자 구원의 기쁨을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이 시편은 과거의 절망적인 상황을 회상하며 하느님의 개입이 얼마나 결정적이었는지를 강조합니다. 이스라엘은 말하여라. 만일 주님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이라는 구절로 시작하여 만약 주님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원수들은 우리를 산채로 삼키고 성난 물살이 우리를 휩쓸어가고 거센 물결이 우리의 영혼을 덮쳤을 것이라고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이 비유는 이스라엘이 겪었던 수많은 위협과 박해의 경험을 반영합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그들의 이빨에 잡히지 않게 하셨으므로 우리는 새처럼 사냥꾼의 덫에서 벗어났습니다. 덫은 부서지고 우리는 풀려났습니다. 이 시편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느님의 놀라운 구원을 경험한 이들의 깊은 감사와 안도감을 생생하게 표현합니다. 우리의 도움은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님의 이름에 있다는 확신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근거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시편을 통해 자신들이 겪은 모든 역경 속에서 하느님의 보호하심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미래에도 하느님께서 함께하실 것을 믿는 굳건한 신앙을 다졌습니다. 우리 역시 삶의 위기 속에서 하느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그분의 구원을 경험할 때마다 이 시편의 고백을 통해 감사의 찬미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과거에도 우리를 도우셨고 현재에도 도우시며 미래에도 변함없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오 편은 주님을 신뢰하는 이들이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굳건한 확신을 노래합니다.
이 시편은 하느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이 얻게 될 안정과 평화를 아름다운 비유로 표현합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이들은 시온산과 같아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서 있으리라는 구절은 시온산이 예루살렘을 굳건히 지탱하듯이 하느님을 신뢰하는 자들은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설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예루살렘이 산들로 둘러싸여 있듯이 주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히 둘러싸고 보호하십니다. 이 보호는 단순한 물리적 보호를 넘어선 영적인 안정과 평안을 의미합니다. 이 시편은 의로운 이들에게는 평화가, 악을 행하는 이들에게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하느님의 공의를 선포하며 믿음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악한 자들의 왕홀이 의인들의 땅 위에 머무르지 않을 것이며 의인들이 불의에 손을 뻗지 않도록 하느님께서 의로운 이들을 선대하실 것입니다. 이 시편은 하느님의 통치 아래 정의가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을 심어주며 믿음의 길을 걷는 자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줍니다. 세상의 불의와 부조리 속에서도 하느님을 신뢰하는 자들은 결코 좌절하지 않고 그분의 약속을 붙들고 굳건히 서나갈 수 있음을 우리는 이 시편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그분의 정의는 반드시 실현될 것이며 그분의 평화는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은 시온으로 돌아온 이들의 기쁨과 앞으로 다가올 희망을 노래하며 고통의 시간을 인내한 자들에게 주어질 하느님의 위로와 축복을 선포합니다. 주님께서 시온의 포로들을 돌려보내셨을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고 우리의 입은 웃음으로 우리의 혀는 환호성으로 가득 찼다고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의 바빌론 유배에서 돌아온 기쁨은 마치 꿈처럼 믿기지 않는 기적이었습니다. 이방 민족들조차 주님께서 그들에게 큰일을 해주셨다고 말할 정도로 하느님의 구원 행위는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이 시편의 핵심 메시지는 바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던 자들이 기쁨으로 곡식단을 거두리라는 약속입니다. 이 구절은 고통의 시간을 인내하며 견뎌낸 이들에게 주어질 하느님의 위로와 축복을 상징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이들에게 이 시편은 큰 위로와 희망을 줍니다. 슬픔과 고통 속에서 흘리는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으며 하느님의 때가 되면 그 눈물은 기쁨의 열매로 변하여 돌아올 것입니다. 이 시편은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믿음의 힘과 하느님께서 반드시 그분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기쁨으로 채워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에도 고난과 시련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편 백이십육 편의 약속을 기억하며 인내심을 가지고 하느님의 때를 기다린다면 우리는 분명 기쁨의 수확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느님은 우리의 눈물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은 하느님의 도우심 없이는 모든 인간적인 노력이 헛되다는 진리를 일깨워줍니다. 이 시편은 인간의 노력과 계획이 아무리 정교하고 치밀하더라도 하느님의 은총과 축복 없이는 결코 온전한 성공과 행복을 이룰 수 없음을 강조합니다. 주님께서 집을 세우지 않으시면 그 짓는 이들의 수고 헛되네. 주님께서 성읍을 지키지 않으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 헛되네라는 구절은 하느님께서 모든 것의 근원이시며 우리의 모든 행위가 그분 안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분명히 합니다. 일찍 일어나고 늦게 자며 고생스럽게 빵을 먹는 것, 이 모든 인간적인 수고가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이들에게 잠을 주심으로 얻는 평화와 안식보다 못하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또한 이 시편은 자녀의 소중함과 가정을 통한 축복을 노래합니다. 자녀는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며 젊은 날 얻은 아들들은 용사의 손에 들린 화살과 같다고 노래합니다. 문간에서 원수들과 말할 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활통 가득한 용사처럼 자녀들은 부모에게 힘과 위로, 그리고 미래의 희망이 됩니다. 이 시편은 모든 성공과 행복이 하느님의 은총에서 비롯됨을 잊지 말아야 함을 가르쳐줍니다. 우리는 이 시편을 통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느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그분께 의지해야 함을 깨닫습니다. 가정과 사회, 그리고 개인의 삶 속에서 하느님의 뜻을 따르고 그분의 축복을 구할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번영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녀는 하느님의 선물이며 그들을 통해 우리는 삶의 새로운 의미와 기쁨을 발견합니다. 자녀를 키우는 것은 단순히 생명을 이어가는 것을 넘어 하느님의 창조 사업에 동참하는 숭고한 행위임을 깨닫게 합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은 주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이에게 주어질 복을 노래합니다. 이 시편은 가정의 행복과 번영, 그리고 평화로운 삶을 아름다운 이미지로 그려냅니다. 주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길을 걷는 이 모두 복되어라 라는 선언은 하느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진정한 행복과 연결되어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자신의 손으로 일한 수고의 열매를 먹으며 자신의 집 안에 있는 아내는 열매 많은 포도나무 같고 식탁에 둘러앉은 자녀들은 올리브 나무 햇순 같다고 노래합니다. 이 비유는 가정 안에서의 풍요로움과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하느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처럼 복을 받을 것이며 시온에서 주님의 축복을 받아 평생토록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고 자녀의 자녀를 보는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이 시편은 단순히 물질적인 부유함을 넘어선 영적인 풍요와 가정의 화목, 그리고 공동체의 평화를 포함하는 총체적인 복을 의미합니다. 하느님을 믿고 그분의 계명을 따르는 삶이 진정한 행복과 번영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축복의 노래입니다. 이 시편은 우리에게 하느님 중심의 삶이 얼마나 충만하고 의미 있는지를 일깨워줍니다. 세상의 헛된 욕망을 쫓기보다는 하느님의 말씀 안에서 진정한 만족과 기쁨을 찾아야 함을 강... 가정의 행복은 단순히 운에 맡겨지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돌볼 때 얻어지는 귀한 선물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시편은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삶의 궁극적인 가치와 목표를 제시하며 하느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온전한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편 백이십구 편에 이르면 이스라엘이 젊은 날부터 겪었던 수많은 고난을 회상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을 노래합니다. 이스라엘은 말하여라. 젊은 날부터 그들이 나를 많이 괴롭혔지만 나를 이기지는 못하였네라는 고백은 역사의 고난 속에서도 하느님의 백성을 지키셨던 기적 같은 역사를 증거합니다. 이 시편은 마치 밭을 가는 농부들이 이스라엘의 등 위에 고랑을 길게 파듯이 그들에게 극심한 고통을 주었던 적대 세력들을 묘사합니다. 그러나 의로우신 주님께서 악한 자들의 밧줄을 끊으셨다는 구절은 하느님의 정의로운 개입과 구원을 선포합니다. 이 시편은 시온을 미워하고 의로운 이들을 핍박하는 자들이 결국 수치를 당하고 멸망할 것이라는 하느님의 심판을 예언하며 정의의 승리를 강조합니다. 그들은 지붕 위에 풀처럼 되어 채 자라기도 전에 시들어버릴 것이며 그들을 거두는 자도 묶는 자도 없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 시편은 박해받고 억압받는 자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며 궁극적으로 하느님의 정의가 반드시 실현될 것임을 천명합니다. 우리는 이 시편을 통해 세상의 악과 불의가 아무리 강대해 보여도 하느님의 정의로운 심판 앞에서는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진리를 깨닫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인내로 하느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며 그들을 괴롭히는 자들에게 합당한 심판을 내리실 것입니다. 이 시편은 역사 속에서 수많은 시련을 겪어온 이스라엘 백성의 굳건한 신앙과 하느님의 변함없는 보호를 상징합니다. 대단원의 막을 장식하는 시편 백삼십 편은 깊은 구렁 속에서 하느님께 용서를 구하는 간절한 탄원시입니다.
이 시편은 인간의 죄와 하느님의 용서를 다루는 시편들 중에서도 가장 깊은 통찰과 감동을 주는 시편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죄의 깊은 수렁에 빠진 시인은 주님, 깊은 구렁 속에서 당신께 부르짖나이다. 주님, 제 소리를 들으소서. 저의 탄원 소리에 당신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절규하며 자신의 절망적인 상황과 하느님의 자비에 대한 간절한 갈망을 표현합니다. 주님, 당신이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라는 구절은 인간의 죄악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하느님의 엄정한 심판 앞에 설 때 어떤 인간도 온전히 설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시인은 절망에 머무르지 않고 하느님의 용서하는 성품에 희망을 둡니다. 당신은 용서하는 분이시니 사람들이 당신을 경외하리이다라는 구절은 하느님의 무한한 자비와 용서만이 인간에게 참된 희망과 구원을 가져다 줄 수 있음을 선포합니다. 시인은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듯 아니, 그보다 더 간절히 주님을 기다리며 오직 그분의 말씀에 희망을 둡니다. 이는 구원에 대한 확신과 변함없는 기다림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 시편은 이스라엘에게 주님께 희망을 두라고 권고하며 주님께는 자비가 있고 풍성한 구원이 있으므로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모든 죄악에서 구원하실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이 시편은 인간의 근원적인 죄와 한계, 그리고 오직 하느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는 희망을 가장 깊이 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이 시편을 통해 우리의 죄를 겸손하게 고백하고 하느님의 용서와 자비를 간절히 구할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구원을 경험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깊은 절망과 죄책감 속에서도 우리는 하느님의 무한한 사랑과 용서에 의지하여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새벽을 기다리는 파수꾼의 마음으로 우리는 하느님의 약속과 말씀을 굳게 붙잡고 희망을 노래해야 할 것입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며 자비로운 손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 편까지의 순례의 노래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를 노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노래들은 고난 속에서 하느님을 찾고 그분의 보호와 자비를 간구하며 마침내 구원과 희망을 발견하는 모든 인류의 영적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각 시편은 독립적인 의미를 가지면서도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며 겪는 내면의 변화와 하느님과의 관계 심화를 점진적으로 보여줍니다.
처음에는 세상의 불의와 개인적인 고통 속에서 부르짖고 시편 백이십, 이어서 하느님의 전능한 보호하심을 신뢰하며 시편 백이십일, 거룩한 장소에 대한 기쁨과 갈망을 표현하고 시편 백이십이, 겸손하게 자비를 구하며 시편 백이십삼, 하느님의 구원에 감사하고 시편 백이십사, 그분 안에 있는 안정과 정의를 확신하고 시편 백이십오, 과거의 고통을 넘어 미래의 기쁨을 바라보며 시편 백이십육, 모든 것의 근원이신 하느님께 의지하며 시편 백이십칠, 하느님을 경외하는 삶의 축복을 노래하고 시편 백이십팔, 역경 속에서도 승리할 것을 믿으며 시편 백이십구, 마침내 죄를 고백하고 하느님의 용서를 간절히 갈망하는 시편 백삼십 과정은 우리의 삶과 신앙 여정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영적인 로드맵을 제시합니다. 우리 또한 삶이라는 순례길을 걷는 동안 이 시편들의 가르침을 통해 하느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과 흔들리지 않는 희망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깊은 절망 속에서도 하느님의 용서를 바라보며 새벽을 기다리는 파수꾼처럼 우리도 주님 안에서 진정한 평화와 기쁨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편들의 메시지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의 영혼을 울리며 하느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고 삶의 의미와 목적을 되새기게 합니다. 이 순례의 노래들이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언제나 하느님을 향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